예, 어서오세요. 시우TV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번 주말에 열리는 고카프 수원 메쎄에 나왔는데요. 어, 가을 시즌이 오면서 캠핑 브랜드에서 다양한 신제품들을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신제품 중심으로 어, 여러 가지 제품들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이번 주말간 시간 되시는 분들은 수원 메쎄 박람회 한번 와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럼 고카프 리뷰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이모, 삼촌, 사랑해요.
어, 먼저 첫 번째 부스는 폴라리스 제품들 좀 보여드릴 텐데요. 아, 이번에 폴라리스에서 세 가지 새로운 텐트가 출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블랙 칼라 좋아하시는 분들 제품 보시면 좋으니까 한번 하나씩 제품들 구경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제품은 디엑스포라는 제품이고요. 어, 모양은 이런 형태로 생겨 있는 돔 텐트입니다. 어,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사면이 전부 다 개방이 되는 텐트예요. 어, 이렇게 네 개의 면이 개방이 되고 또 천장도 이런 형태로 개방이 되기 때문에 통기성이 매우 좋은 제품이고요. 아, 티피유 창도 이게 지금 아, 말로는 설명이 좀 어려워요. 아마 카메라엔 잘 안 보일 텐데 아, 스모그에 티피유가 설치가 돼서 뭐랄까 조금 더 은은하게 빛을 받는 그런 티피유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티피유가 있어야 밖에도 쳐다보면서 또 공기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티피유에 굉장히 중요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아, 블랙 코팅 약간 되어 있는 스모그 타입의 티피유라서 겨울철에도 아마 설치해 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 각각 폴을 보면은 이런 형태로 각 면을 고정시켜 주기 때문에 어, 지금 팩 다운 없이도 충분히 자립이 되는 그런 구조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천장에 ridge pole이 있어서 어, 높이도 굉장히 높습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은 이 점 삼삼 미터짜리라서 어, 설치해 놨을 때 굉장히 쾌적한 공간감을 만들어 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플라이를 열어 가지고 이런 형태로 그늘막을 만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디엑스포였습니다. 어, 다음은 루나돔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올해 굉장히 가을 시즌에 많이 팔릴 제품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한번 안에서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 일단 텐트 본품만 했을 때는 현재 시월 초 순차적으로 출고한다는데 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칠십육만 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파츠들이나 이런 것들을 추가 구매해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는 라이트 형제의 러그가 이렇게 깔려 있고요. 이 제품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티피유 창에 설치되는 구조에다가 vestibule까지 연결을 해서 나만의 이너 텐트를 만들 수 있고, 이 넓은 공간은 지금 보는 것처럼 넓은 그런 거실 형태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울러서 이렇게 이제 화목난로들도 올해 겨울철 다 많이 쓰실 거예요. 최근에 화목난로 많이 사용하시는데 화목난로를 이용할 수 있는 홀짝이 기본 사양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형태로 화목난로 놓고 거실을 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천장에는 티피유가 달려서 별보기 창을 운영할 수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위에는 다 메쉬창 형태로 운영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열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좋기 때문에 통기성이 좋은 제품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여긴 조금 보이네. 일단은 티피유가 굉장히 짱짱한 티피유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제 약간 블랙 코팅의 스모그 색상이 어, 적용이 돼서 겨울철에도 빛 반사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플라이를 쳤을 때 짱짱하게 쳐지는 게, 음, 일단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디자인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도 전체적으로 폴대가 쫙 안정적으로 제품들을 고정시켜줘서 팩 다운 없이도 스킨이 굉장히 깔끔하게 설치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옆에 이렇게 vestibule도 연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도 넓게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아, 개인적으로는 어, 넓은 공간감을 찾으시는 블랙 텐트, 어, 그걸로는 루나돔이 굉장히 이쁜 디자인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디엑스포는요, 그리고 최근에 에어컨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을 뺄 수 있는 홀잭이 기본 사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홀잭 별도로 안 빼셔도 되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네, 마찬가지로 루나돔도 이렇게 홀잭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네, 이렇게 에어컨을 뺄 수 있는 기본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에어컨도 같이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디원 프라임입니다. 요것도 이제 단품 기준으로는 할인가로 칠십육만 삼천삼백 원에 판매하고요. 이 제품은 앞쪽에 이런 형태로 타프를 연결해 줄 수 있지만 vestibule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vestibule 연결해서 넓은 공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에다가, 자, vestibule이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런 형태로 vestibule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그리고 디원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요, 기본적으로 얘도 전체적으로 다 열 수 있어요. 모든 측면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창문을 다 열 수 있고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상부 창문이 굉장히 크게 열립니다. 그래서 이걸 열었을 때 통풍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잘 된다. 그거 좀 참고하시고요. 네, 안쪽에서 보여드리면은 이런 형태로 쪽창이 있습니다. 이 쪽창 이용해서 화목난로도 뺄 수 있는 구조다. 자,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트렌드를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 홀잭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안쪽에다가 어, 기본적으로 홀잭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화목난로나 이런 걸 설치했을 때도 어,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자, 안에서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창문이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자, 잘 보이실까요? 어, 이쪽 천정 창이 굉장히 크게 뚫려 있어 가지고 통풍이 굉장히 잘 되고, 뭐 안에서 고기나 이런 거 구워 먹었을 때 환기를 한 번에 시킬 수 있는 굉장히 넓은 창이 두 개가 있어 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활용도가 높은 창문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폴라리스 하면 빠질 수 없는 피원. 어, 이게 이제 그 원터치 텐트인데, 차에 도킹해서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킹할 수 있는 파츠가 같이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어, 요거 자체로도 팝업 텐트로 이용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도킹을 해서 차량에 연결해서 이용하시면은 음, 차박도 활용할 수 있고요. 요거는 컴팩트 사이즈라서 조금 작은데, 어, 요 피원 같은 경우에는 요거보다 더 큰 사이즈도 있어서 나한테 맞는 그런 형태의 사이즈를 운영하시면 좋겠습니다. 와, 근데 차박할 때 괜찮네. 어, 이 제품은 팝업 텐트라서 오 분 만에 설치가 가능한 제품이니까 간편하게 텐트 들고 다니시면서 이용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 제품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방금 말씀드렸던 대형 사이즈가 요건데요. 요건 이제 피원 메쉬라는 제품으로 전시창이 다 메쉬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름철에 음, 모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옆에다가 요거 하나 간단하게 쳐놓고 안에서 생활한다고 하면 모기로부터 캠핑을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터치라서 간편하게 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요것도 정말 피원에 진짜 많이 나간 제품이라서 폴라리스 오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현재 피원 메쉬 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십육만 원의 할인가로 판매 중입니다. 어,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폴라리스의 누렉타 타프인데요. 일단 타프예요, 타프. 근데 그 아래쪽에 이런 형태로 모기장을 연결해서 운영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여름철에 이용하시기 좋은 제품인데 아직도 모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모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타프에 더불어서 같이 쓸 수 있는 요거 메쉬 스크린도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장에 오시면은 리콜렉터 냉장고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브리즐의 에어컨도 현장에서 할인 행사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에어컨 중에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에어컨이거든요. 어, 요거의 가장 큰 특징은 물 빼지 않아도 돼요. 보통 에어컨들은 물을 빼는 호스가 있는데 얘는 기본 구성이 안쪽에 물이 이렇게 순환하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그런 형태로 운영할 수 있는 간편한 어, 에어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동이 편리한 그런 에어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도 폴라리스에 나오는 이런 에어 침대랑, 아, 저는 개인적으로 텐트 안에 이런 것도 한번 놨으면 좋겠는데 에어 소파도 진열되고 있고요. 요거 인스타에서 많이 봤었는데 좌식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나온 요런, 어, 요번에 신형 체어들도 현장에 진열이 되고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체어는 앉아보고 사시는 걸 정말 추천드리거든요. 어, 현장에 오셔가지고 앉아보시고 아마 대부분 지금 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의자나 뭐 텐트 신형 이렇게 블랙 칼라 이런 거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번 참에 폴라리스에서 제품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겨울철에 필요한 요거 어, 일산화탄소기 경보기인데요. 요것도 현장에서 할인가 삼만 팔천사백 원에 판매하고 있고, 요거는 제가 작년 테스트 때 해보지 못했는데 굉장히 민감한 경보기라고 보시면 돼요. 오십 대에 금방 이렇게 울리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요런 형태로 디지털 형태로 되어 있고 충전식이라서 음, 이렇게 하나 걸어두더라도 굉장히 이쁜, 어, 디자인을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 옆에는 캠빌 부스 한번 들어가서 구경시켜 드릴 건데요. 캠빌도 신형 텐트가 출시했습니다. 와, 에어 텐트인데 엄청 크네. 자, 캐빈 에어 쓰리 베이라는 제품이고요. 어, 말 그대로 이제 세 개의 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 같아요. 진짜 엄청 큽니다.
어, 개인적으로 기존에 보셨던 제품들이랑 약간 칼라감이나 이런 게 좀 전체적으로 달라서 에어텐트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폴대도 보시면 one pole, 어, 그러니까 공기를 한 군데 넣어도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폴 구조에 폴도 굉장히 두꺼운 폴이라서 자립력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이너도 굉장히 넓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더블 매트 한 두 개 이상, 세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넓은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층고 높은 게 안에 들어갔을 때 굉장히 뭐 넓은 그런 공간을 보여주는데, 이 제품은 층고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넓게 이용할 수 있겠다는 거 참고하시고, 역시 트렌드를 반영해서 어, 기본 홀잭이 구성되어 있다 라고 참고하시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에어텐트 많이 찾으실 텐데 이것도 새로, 새로운 대안이 될 것 같아요. 색깔이 일단 카키랑 베이지의 그 톤이 굉장히 이쁘고요. 보통 에어텐트들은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진 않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텐트의 감성을 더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이제 면으로 되어 있네요. 어, 면 제품이라서 굉장히 음, 여름철에도 그렇고 겨울철에도 그렇고 어, 안쪽에 이런 습기나 아니면 결로 현상은 굉장히 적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도 디자인을 보면 이런 형태로 처마를 빼가지고 비가 내릴 때나 이럴 때 보통 에어텐트들이 이렇게 각이 없어 가지고 그냥 물이 떨어지거나 하는 그런 현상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것도 좀 보완을 해준 것 같아요. 어우, 이쁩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써보고 싶은 게 요건데, 아, 에어, 이거 뭐죠? 에어 타프죠? 타프. 와, 진짜 이쁘다. 굉장히 넓고요. 어, 에어 기둥으로 되어 있어서 바람만 넣으면 타프가 이렇게 설치되는 구조라서 어, 개인적으로 한번 써보고 싶은 제품. 그리고 여기 이제 차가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 옆에는 터틀 에어라는 제품이거든요. 어, 이 제품도 있는데 얘도 엄청 크네요. 와, 캠빌은 디자인을 굉장히 크게 잘 뽑는 것 같아요. 어, 최근에 또 에어의 대세인데 에어로 만든 제품이고, 요것도 안에 이제 도킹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을 것 같거든요. 어, 맞죠? 네, 요렇게 어, 도킹하는 형태로 되어 있는 에어 텐트고, 블랙 칼라 좋아하시는 분들 캠빌 오셔가지고 제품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어 텐트 찾으셨던 분들한테 새로운 대안 제품들이 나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네, 다음은 또 에어 텐트 하면 빠질 수 없는 브랜드 포레니아인데요. 와, 처음에 보이는 이 제품은 매그노스라는 제품입니다. 어, 사실 제품들 각각은 제가 여러 번 촬영을 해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아, 장박의 최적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제품 이제 더위가 가시고 나면 어, 겨울 장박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음, 최고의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요게 같은 디자인으로 요런 시리즈가 출시가 했습니다. 그래서 어, 매그노스가 너무 컸다는 분들은 요런 이제 사이즈가 작게 나오는 제품들이 추가됐기 때문에 같이 이용하시면은 음, 좋을 것 같고요.
어, 에어텐트 찾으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포레니아는 꼭 들리셔가지고 제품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얘네들은 시리즈별로 디자인이 유사하기 때문에 각각의 제품들을 도킹하는 그런 여러가지 시스템을 도입해놔서 어, 같이 쓰시기 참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포레니아였습니다. 그럼 다른 새로운 제품들도 구경시켜 드릴게요. 가보겠습니다. 자, 헬로스도 새로운 에어 텐트가 출시했습니다. 얘는 진짜 말 그대로 돔 텐트고 어, 굉장히 넓은 구성을 갖고 있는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면재질이 아니라 ripstop 원단 맞네. ripstop 원단의 재질이고요. 어, 안쪽도 보시면은 굉장히 높아요. 아이고 아이고. 굉장히 높아요. 손도 안 닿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아, 말 그대로 돔 텐트 형태고요. 사이즈는 와, 엄청 큽니다. 거기다가 각각 측면에는 이런 형태로 도킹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도입이 돼서 어, 공간을 조금 더 늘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어, 에어 텐트 보시고 좀 넓은 쉘터 생각하셨던 분들은 요것도 어, 독특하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헬로스였어요. 뭐 그 외에도 다양한 헬로스 제품들 뭐 보여드렸던 것들은 현장에 계속 진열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아버아웃도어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어, 트렌드를 선도하는 그런 제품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 가격이 아, 놀라지 마세요. 정말 좋은 가격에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어서 최근에 가장 많이 팔린 텐트들이 아마 아버 제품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에 개선된 게 나왔다니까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아, 이 제품이 기존에 터널 텐트로 나왔던 제품인데요. 터널은 이렇게 이제 각이 져서 끊어지는 제품이었는데 앞에 이렇게 공간을 빼주는 형태로 디자인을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도킹을 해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구조에다가 음, 기존에 아마 개선되었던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 이제 티피유 창도 있고 전체 메쉬 창이 있고, 측면에도 이렇게 각을 빼가지고 요것도 메쉬로 열고 요 앞에도 메쉬로 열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존 것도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게 이제 기존의 터널 텐트였거든요. 진짜 많이 팔렸죠. 요거 하나 아, 별도로 이십구만 구천 원. 그러니까 아마 이 인으로 이용하실 때는 아마 이 제품이 아마 터널에서 가장 저렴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게 정말 많이 팔렸는데 요거를 개선한 게 이렇게 공간을 빼준 새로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장에 오시면 아버아웃도어의 새로운 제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벙커 에어 투피, 그 다음에 벙커 에어 포피까지 현장에 진열되고 있고요. 이게 뭐, 몇 동 팔렸다더라? 오백 동인가 천 동이 넘게 팔린 에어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어, 벙커 에어 티피 같은 경우에는 조고 어, 두 명 정도 쓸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데 오십삼만 구천백 원에 판매하고요. 공간을 보시면 안쪽에는 이렇게 이너 텐트 in air가 구성이 되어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나 이거는 이제 한 세트예요. 그래서 에어 텐트만 따로 파는 것도 아니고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앞쪽을 열면은 타프 형태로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요게 이제 벙커 포피인데요. 어, 보시면 뒤에는 요건 이제 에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 텐트고 앞쪽에 뭐랄까 이거 타프 스크린이라고 하나요? 이게 같이 세트로 나오는 제품인데 요게 팔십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이에요. 현재 십 퍼센트 할인되고 있으니까 필요하셨던 분들은 오셔가지고 실물 제대로 보시고 구매해 보시는 것도 고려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외에도 뭐 가격만 보시면 이만한 가성비가 없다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어, 제품들, 가성비 좋은 제품들 이런 걸 찾으셨던 분들은 아보아웃도어 들려가지고 실제로 앉아보시고 이용해 보시고 그리고 제품들 보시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으로 가서 다른 제품들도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에어텐트 하면 빠질 수 없는 브랜드 쿠디도 나와 있는데요. 어, 저는 사실 리뷰는 하지 못했지만 요거 많은 분들이 리뷰했던 에어텐트입니다. 현장에 진열되고 있고, 아, 이 제품은 피브이씨 원단의 에어 매트입니다. 어, 텐트에 이용할 수 있는 매트일 텐데, 어, 에어는 기본적으로 뭐 쿠디 자체가 에어텐트 브랜드다 보니까 이런 기술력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일단 다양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어 가지고 어, 에어 매트도 필요하셨던 분들은 현장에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와, 이거 <laughs> 새로운 디자인이네. 이런 형태로 쇼파도 기존에 우리가 보지 못했던 형태의 어, 쇼파가 나오고 있는데요. 굉장히 가볍다고 합니다. 이런 쇼파도 한번 현장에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베스트셀러 파밀리아도 현재 여기 진열이 되고 있고요. 아마 올해 겨울철에 캠핑장에 가시면은 정말 이런 에어 텐트들은 정말 많이 보실 거예요. 어, 현장에서 직접 눈으로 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국내 에어텐트 브랜드 장우산업도 현장에 진열이 되고 있는데요. 어, 기존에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트럭 뒤에다가 실어서 이용할 수 있었던 에어 텐트였어요. 보통 한 일, 이 인용 정도 이런 형태로 포토에다 올려가지고 이용할 수 있었던 제품인데, 요거 외에도 이제 직접 넓은, 어, 이런 거실형 에어 텐트도 현재 판매 중에 있습니다. 어, 여기 또 있고, 어, 에어텐트 보셨던 분들은 여기도 한번 들리셔가지고 제품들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마운트리버입니다. 아, 마운트리버도 제품들을 현장에 진열하고 있는데요. 아, 요게 이제 티피유 매트입니다. 와, 가벼워요. 네. 어, 저도 현재, 어, 메인으로 쓰고 있는 티피유 매트인데요. 일단 가볍고 접었을 때 크랙이 안 생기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티피유 특성상 열에도 강하고, 음, 겨울철이 다가오면서 아마도 전기장판들이나 이런 걸 쓸 텐데 자충 매트보다 조금 더, 어, 안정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충 매트 같은 경우에는 부풀어 오르는 현상이 있는데, 티피유 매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열에 강한 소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투스텝 체어입니다. 요거 앉으면은 살짝 접혀지는 두 가지 각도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 보면 이렇게 있지만, 자, 보시면 각도가 다르죠. 그래서 밥 먹을 때는 앉은 각도, 쉴 때는 릴렉스 각도로 두 가지 형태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현장에 진열되고 있으니까 한번 앉아보시고 구매를 고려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또 마운트리버는 어, 기본적으로 야침이 굉장히 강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어, 가벼우면서도 넓은 와이드 야침, 그 다음에 어, 안정성이 되게 좋다는 게 뭐냐면 여기 끝에 앉아도 이게 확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만큼 아래에 네 개의 다리가 어, 고정력이 높고 그 다음에 무게 분산을 잘해서 어, 강도가 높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요거는 제가 직접 어, 테스트는 해보지 못했는데 엑스체어라고 거의 넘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구조 자체가 아이들이 이렇게 뒤로 넘어지거나 하는 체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경량화 체어나 이런 형태로 체어가 생긴 것들이 아이들이 넘어짐이 많은데 요거는 거의 넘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엑스체어도 현장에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어텐트의 필수품 에어펌프 두 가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원 프로, 예, 요거는 이제 텐트 이용하는 자동 펌프고요. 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토네이도 이십오 도 현장에서 진열 중에 있습니다. 아, 마운트리버 진짜 티피유 매트는요, 제가 써보고 있지만 진짜 짱짱하고요. 일단은 전 개인적으로 부피가 굉장히 작아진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일 것 같아요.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가볼게요. 네, 그 외에도 메이저 브랜드가 많이 나왔습니다. 어, 영상 길이상 전체를 구경시키지는 못하지만 일단은 카즈미 나와 있고요. 어, 카즈미도 어, 돔 텐트, 그 다음에 텐트, 뭐 폴대형 텐트, 거실형 텐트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현장에 오셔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스도 굉장히 크게 잡아가지고 제품도 구경할 게 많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몬테라도 현장에 진열이 되고 있습니다. 몬테라도 부스 정말 크게 나왔고, 어, 뭐 몬트라든지 텐트들 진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요게 이번에 새로 출시한 제품이죠. 이제 완전히 판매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큐벡스 이 점 팔 에어 텐트예요. 얘는 에어랑 폴대 결합 구조의 하이브리드 제품입니다. 아, 측면 고정을 위해서 이렇게 폴대가 들어가 있고요. 기본 사양은 에어 텐트 구조고요. 음, 일단은 이렇게 머리를 숙이고 들어가서 안쪽에는 한 이 미터 정도, 어, 저 제가 키가 백팔십삼이거든요. 이 미터 정도 되는 층고를 갖고 있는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체적으로 에어, 어, 기둥으로 되어 있는 one pole 구조의 제품입니다. 그 외에도 뭐 아이지티 테이블, 어, 이것도 신형인가 보다. 어, 요런 제품도 새롭게 나온 것 같거든요. 어, 몬테라도 현장에서 신형 제품들을 다양하게 구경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더 아이언도 요번에 신형 라인업을 다 들고 오셨습니다. 오, 이거 바뀌었나 보다. 어, 이거는 이 층 아이지티 테이블입니다. 위에만 아이지티가 아니고 아래까지, 이런 형태로 아래까지 아이지티 테이블. 그래서 이 층 구조의 아이지티 테이블이라서 아래쪽에 버너나 이런 걸 놓고 위에서 오뎅이나 이런 걸 끓일 수 있을 정도로 안정적인 그런 제품인데, 현장 할인가 할인 많이 할 테니까요. 어, 더 아이언도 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어매트 찾으셨던 분들한테 삼토피아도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티피유 에어매트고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 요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이번 마이캠프의 현장에서 직접 구경하실 수 있는 윈즈웨이브도 현장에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어, 코트 텐트 찾으셨던 분들한테 새로운 대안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여기도 코트 텐트 되게 이쁘게 잘 나오는 제품들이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윈즈웨이브도 현장에 진열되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다음은 특허받은 캠핑 매트 토토비즈입니다. 아, 토토비즈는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돗자리, 그러니까 발포 매트를 만드는 브랜드신데요. 어, 찢어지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나중에 개별적으로 리뷰를 해볼 텐데, 어, 정말 다양한 디자인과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 두께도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안정적인 두께여서 보관도 이렇게 간편할 것 같고요. 일단은 우리 캠핑 하시는 분들은 이 기본적인 발포 매트나 아니면 이런 돗자리는 기본 하나씩은 갖고 계셔야 될 텐데, 어휴, 뭐 스킨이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나오고 있어서 레인보우 힐링 매트도 있고, 그 다음에 헤질즈 힐링 매트도 있고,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 어, 매트, 찢어지지 않는다는 거, 끈적거리지 않는다는 거, 아, 그런 제품도 현장에 나와 있으니까 토토비즈 매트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어, 이런 제품은 하나 정도는 필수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해먹 아래나 이런 데 깔아놔야 혹시나 애들이 떨어지거나 했을 때 다치지 않을 거잖아요. 또 해먹 아래 파쇄석이나 이런 거 있으면 넘어지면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토토비즈의 제품들 하나씩은 한번 어, 현장에서 구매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제품들 어떻게 보셨나요? 확실히 가을 시즌 돌아오면서 한 번 더 붐업을 위해서인지 제품들을 정말 다양하게 새로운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 가지 텐트들도 이번 박람회에서 직접 보실 수 있고, 어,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기본 박람회 할인가들이 보통 십 퍼센트씩 이렇게 붙어 있는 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가을 시즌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폴라리스의 저런, 아, 폴라리스의 새로운 돔 텐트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텐트들 직접 눈으로 보시고 한번 제품들 구경해 보시는 주말이 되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는 수원역에 위치한 수원 메쎄라는 박람회장이고요. 어, 이번 주말 수원 메쎄에서 박람회가 고카프가 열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현장에서 제품들 할인한 금액으로 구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우티비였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